자, 표현 바꾸기입니다. AB의 등차 중항이 10이고요. 조화 중항이 5다라고 되어 있어요. 조화 중항 문제는 정말 잘 안 나오는데 정말 간혹 가다가 나오면 이제 이런 식으로 등차 중항, 조화 중항, 그리고 우리가 등비 중항도 이제 배우게 될 거예요. 그럼 이제 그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중항 문제로 이제 문제가 출제가 되곤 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그래도 좀 보시긴 보셔야 돼. 조화 수열 문제 중에서도 조화 중항 문제는 조금 보셔야 돼. 자, 두수 AB의 등차 중항이 10이래요. 등차 중항. 그러니까 얘가 등차 수열을 이루면서 가운데 있는 항인 거죠. 그러니까 12 A와 B 가운데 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AB의 조화 중항이 얘랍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적으면서 뒤집어준 애들이 있는데, 조화 중항이라는 게 뭐냐면은 조화 수열을 이루면서 중항에 있는 게 5란 얘기야. 그러니까 5가 그냥 중항에 있어. 어디? A와 B 중항에 있는 거야. 근데 이게 조화 수열을 이룬다는 거죠. 조화 수열을 이루면서 가운데 있는 항. 그게 이제 조화 중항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쓰고 나면 요거 두 개 등차 수열이죠. 얘는 등차 수열을 이루면서 가운데 있는 항이 10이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는 등차 수열이죠. 그럼 등차 수열이니까 양옆에 있는 거 더한 게 가운데 거 두 배 이렇게 되죠. 그 다음 얘는 조화수열이잖아 이제. 그러면 뒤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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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이제 뒤집는 거야. 이제 뒤집는 거야. 너는 뭐니? 5분의 1이지. 뒤집어. 그럼 이제 얘가 뭐가 된다? 뒤집으면 등차수열. 이제 뒤집어서 얘가 이제 등차수열이야. 그럼 이제 등차수열이야. 그러면 양옆에 있는 거 더한 게 가운데 거에 두 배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요거 정리 좀 해주시면 통분합니다. AB분의 A 플러스 B가 자 5분의 2가 되겠네요. 5분의 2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A 플러스 B가 20이다라고 돼 있으니까 얘가 20이다라고 돼 있으니까 자 이렇게 곱하면 100, 이렇게 곱하면 2AB, 100은 2AB, 그러니까 AB가 50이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뭐냐? 제곱의 합. 자, 제곱의 합입니다. 제곱의 합은 공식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거. 자, 이제 제곱합니다. 제곱해 주시면은 400 되나요? 400 되겠네요. 자, 이제 빼기 2AB, 그럼 빼기 100이네요. 그래서 300. 이렇게 문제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그래도 조화수열 문제 중에서 그나마 그래도 출제율이 괜찮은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게 엄청 잘 나온다 이게 아니라 조화수열 중에서도 그나마 좀 출제율이 괜찮다라는 겁니다.